윤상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지난 27일 의왕 시멘트 유통기지와 내륙 컨테이너 기지를 방문한 후 관련 업계가 참여하는 물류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철도 노조 파업으로 인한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조달청은 지난 27일 우수 조달물품 지정증서 수여식을 갖고 43개 제품을 우수 조달물품으로 지정했습니다. 앞으로 우수 조달물품은 공공기관에 우선 공급되고 나라장터 우수제품몰에 등록되는 등 각종 판로 지원 혜택이 주어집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27일 우수 중소중견기업을 글로벌 전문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글로벌 전략자문센터를 출범시켰습니다. 센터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가들이 세계적인 전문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12월 제조업 경기실사지수는 76으로 지난달보다 2포인트 하락했지만 내년 1월 전망은 79로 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비제조업의 경우 70으로 지난달과 같았고 1월 전망지수는 70으로 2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